안녕하세요. 일산청솔학원에서 한국사를 강의하고 있는 임정원이라고 합니다. 한국사라는 과목은 수능 필수 과목이긴 하지만 이렇게 여러분에게 크게 부담스러운 과목은 아닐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는 1학기부터 한국사를 공부해서 2학기 되기 전에 어느 정도 진도를 끝내놓는 게 공부하는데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강의 진도를 1학기 때 구석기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 우리 수능 체제가 바뀐 지가 몇 년이 됐잖아요. 그래서 전근대사에서는 6문제밖에 안 나오고 근현대사 쪽으로 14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강의 시작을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1학기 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보통 이제 5, 5, 4문제 정도가 이제 러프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출제가 될 텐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요 근대라는 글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우리는 언제부터 근대가 시작되었는가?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일본 식민사학자들이 우리나라 역사는 근대사회가 없었고 일본이 한반도를 식민지로 지배한 이후에 비로소 근대화를 시켜주었다. 누가? 일본이. 소위 말하는 식민지 근대화론을 지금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일본이 우리를 간섭하기 훨씬 이전부터 근대의 싹이 나타나고 있었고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근대 사회를 만들려는 노력들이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제일 중요한 게 근대예요. 그래서 강화도 조약도 중요하고 갑신정변 중요하고 이 모든 것들이 갑오개혁 중요하고 다 근대라는 단어를 어떻게 이해하고 근대를 어떻게 만들어 가려고 했냐, 요걸 제대로 공부하는 게 첫 번째 파트, 근대사 파트이고요. 근데 정확히 말하면 그 근대의 노력들을 우리가 잘 하지는 못했죠. 잘 하지 못했으니까 뭐야? 식민지가 된 거고요. 식민지가 되었으니까 우리의 가장 중요한 역사적 과제는 뭡니까? 독립이라는 과제죠. 근데 독립운동을 함에 있어서 언제, 어디서, 누가, 어떤 방식으로 했는가. 다시 언제가 항상 제일 중요하잖아요. 역사에서는 언제라는 걸 가장 많이 물어보고요. 그 다음에 어디서, 그리고 누가, 어떤 방법으로. 예를 들면 이승만 대통령 같은 경우는 주로 미국에서 어떤 방법으로, 외교론이라는 방법으로, 외교의 방식으로 독립운동을 하려고 했고, 김구 선생님은 주로 어디에서? 중국에서, 임시정부에서 상하이에서 출발해서 마지막에 충칭까지 가시면서 어떤 방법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독립운동을 전개하셨잖아요. 그런 것들을 공부하는 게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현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현대사는 민주주의거든요. 우리 역사가 처음으로 핵심이 이거예요. 민주주의라는 걸 처음으로 해보는데, 우리가 이제 민주주의를 처음 한다라고 했을 때 상징적으로 딱 나오는 게 뭡니까? 헌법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당연하기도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도 있는데 뭐든지 처음 하면 잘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민주주의를 처음 해보는 우리가 어때요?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행착오가 나오는 게 뭐냐면 헌법을 잘못 만들어서가 아니라 헌법은 잘 만들었는데 그 헌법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 헌법을 자기에게 유리하게 다시 만들거나 그 헌법을 막 자기 마음대로 자기 유리하게 계속해서 헌법을 개정해 가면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려고 했죠. 그래서 민주주의의 시련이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이 끊임없이 저항을 해서 민주주의를 조금씩 조금씩 발전시켜가는 과정. 그래서 헌법 개정의 과정이다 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이승만 정부부터 시작해서 현 정부까지 쭉 공부하는 게 현대사의 관점인데, 이렇게 역사 공부할 때는 어떤 뚜렷한 관점이 있어야지 공부를 할 때 뭐를 자세히 공부하고 어떤 부분은 그냥 읽어보고 넘어가면 되는지 이런 것들을 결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공부를 할 때 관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관점이 없는 공부는 낭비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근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과제, 근대 사회를 만들어가는 우리 조상님들의 노력과 왜 그 노력들이 좌절되는지 이런 것들을 공부해가는 거고요. 현대사에서는 민주주의가 가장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면 큰 힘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이 원하는 점수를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거고요. 1학기를 요 안에서 끝을 낼 거고요. 요 과정, 중요한 과정 1학기에 끝을 낼 거고, 2학기가 되면 이제 그 전 부분, 그 시대는 굉장히 길지만 문제는 굉장히 적게 출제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중요한 부분만 탁탁 치고 넘어가고, 그리고 이제 문제풀이 같이 겸해서 최종적으로 수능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산청솔의 많은 좋은 선생님들과 훌륭한 시설, 여러분이 재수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일산청솔 믿고 선택해 주시면 틀림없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